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교회를 잘 다니시고 믿음도 참 좋으신 중년의 어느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같은 회사를 다니며 직장 생활을 나름 성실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본인도 주변 사람들도 참 저분은 성실하다 그렇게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출근하자마자 인사팀으로 올라오라 하는 소리를 듣고 올라갔더니 단 한 장의 종이를 받았어요. 뭐겠습니까? 구조조정 통보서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가 어쩌다가 이 나이에 하필이면 또 이때에 왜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인가, 그런 굉장한 절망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저녁에 성경을 펼쳐 읽을 힘도 없었고요. 기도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식탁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제 인생의 페이지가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몇 달 후에 이분이 뜻밖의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실직자들을 위한 상담과 취업 멘토링을 돕게 된 것입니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그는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접으신 것이 아니라 다음 장으로 넘기고 계셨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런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고난이 왔을 때는 실패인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 부르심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오면 실패한 것 같아요.
그때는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게 되어지면 그게 뭐예요? 부르심입니다. 새로운 삶애로의 부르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갑자기 닥친 고난은 인생의 마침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새로운 문장을 시작하는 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요, 누구에게나 언제나 예고 없이 닥쳐옵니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될 거라고 누가 귀뜸해 줬습니까? 날마다 계속되어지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고 거절함으로써 상 받기는 고사하고 감옥에 갇히게 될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갑자기 어려움이 요셉에게 불청객처럼 다가왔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서 평생 종살이 하다가 그렇게 죽었습니까? 감옥에 갇혀가지고 결국은 풀려나지 못하고 한 맺힌 생애를 살아가다가 요셉이 결국은 죽고 말았습니까? 갑작스러운 시련이 닥쳐온 것도 사실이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어진 일이었고요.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야곱의 가족들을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다가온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난은 늘 갑자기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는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이걸 믿고 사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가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기적들하고는 조금 결이 달라요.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예수님께서 사람을 대상으로 놀라운 이적을 베푸셨는데 오늘 우리 본문의 이야기는 바다와 바람, 즉 자연을 대상으로 기적을 베푸셨던 사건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 주님이 인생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의 원주인이시고 주권자 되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 바다는 물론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의 서쪽은 산하고 그 다음에 깊은 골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찬 바람이 이렇게 서쪽으로 자꾸 불게 되어지면은 이게 거대한 바람통처럼 거기에 바람이 차곡차곡 쌓이고 이제 압력이 점점 증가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그 압력이 감당할 수 없게 되어지면은 한 번에 갑자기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풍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갑자기 돌풍이 만들어지게 되어지면은 배를 타고 항해하다 보면 사방에서 바람이 부는 것 같이 느껴진다고 그래요. 이게 갈릴리 바다에서는 늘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이 바다에서 잔뼈가 자랐던 제자들은 이런 바람이 늘 불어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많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도 그들은 전에 했던 대로 여러 가지 애를 써 가면서 거세게 일고 있는 풍랑 속에서 자기 자신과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을 지켜보려고 안간힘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예전과 같지 않았고 거세기가 그지없었습니다. 마가복음 4장에서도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마가는 조금 더 생생하게 요 장면을 묘사를 했는데 거기 보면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에 가득 차게 되었다. 물이 막 배 안에 들어와가지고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겁니다. 물에 빠져 죽기 직전에 제자들이 그제서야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죠. 그들은 풍랑이 일고 있던 배 안에서 안간 힘을 쓰면서 이 배 안에 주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새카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애를 썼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고 또 자신도 있었습니다. 적어도 이런 일에 대하여는 예수님보다는 우리가 훨씬 더 경험이 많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주무시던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던 겁니다. 우리는 종종 여기 제자들처럼 우리 앞에 불어닥친 풍랑을 보면서 이 정도면 우리의 경험이나 능력으로 능히 감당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자기 혼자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어떤 문제에 실제로 직면하게 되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철저하게 무능력한 자기 자신을 발견할 뿐입니다. 모든 역경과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힘이 내 속에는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뿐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불어친 이 풍랑의 이야기는 성도들의 삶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항해는 비단 물결처럼 잔잔한 호수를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항해가 언제나 계속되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의 항해는 잔잔한 호수같이 될 거다, 그렇게 약속한 곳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폭풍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풍랑이 일던 그 배 안에도 주님이 분명히 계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많은 풍랑이 불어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중요한 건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야기죠. 그런데 본문을 읽어보면 몇 가지 의구심들이 있습니다. 질문이 생겨요. 그 첫 번째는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는데 왜 폭풍이 일어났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본문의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4장 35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바다 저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해서 이 항해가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에 순종하고 있었던 그런 중이었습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배 타고 놀러 다니다가 풍랑을 만난 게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님 몰래 배 끌고 나가서 고기잡이 하다가 이렇게 풍랑을 만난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하셔서 제자들은 순종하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풍랑이 일어났던 겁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갔는데도 이런 풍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쨌든 순종하여 사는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풍랑이 거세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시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불순종했기 때문에 풍랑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요. 순종하여 사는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여기 본문의 이 사건처럼 풍랑이 일어날 수 있어요. 믿음이 아주 신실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장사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 피곤한 몸으로 새벽 기도 꼭 지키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습니다. 누구보다도 정직하게 장사를 했고요. 손해를 보는 한이 있어도 손님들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운영하던 가게에 불이 나가지고 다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사람이 죽거나 다치지는 않았지만은 엄청난 빚을 지게 된 겁니다. 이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나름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는데 어쩌다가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습니까? 이때 그 교회 목사님이 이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집사님이 말씀에 불순종해서 폭풍을 만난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길 위에서 폭풍을 만난 겁니다. 불순종해서 이런 어려움이 생긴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 위에서 폭풍을 만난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 말이 집사님의 마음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이분이 이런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순종은 고난을 피하게 해주지는 않았지만 고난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해 주었습니다. 이게 진짜죠. 순종이 고난을 피하게 해주진 않았지만, 여러분, 순종하여 산다고 해가지고 고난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순종이 고난을 피하게 해주지는 않았지만 고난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을 버리지 아니하도록, 포기하지 아니하도록 나를 붙잡아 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에게도 갑작스러운 고난이 얼마든지 닥쳐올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의구심은요, 예수님이 지금 그 배 안에 계셨잖아요. 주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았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하겠지만은 분명히 주님이 그 배 안에 계셨는데도 풍랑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풍랑을 만났다고 하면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있는데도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 품 안에 거하는데도 풍랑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건 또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합니까? 고난은 주님이 함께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오기도 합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을 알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세상이 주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많은 어려움을 얼마든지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 말씀드린 엔도 슈사쿠의 침묵에 나오는 나가사키의 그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의 제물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순교자가 어디 일본 나가사키에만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의 순교의 피가 이 대지 위에 뿌려졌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순교자의 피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북한의 지하교회에서 순교의 제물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거기 계시지 않아서 풍랑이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배 안에 분명히 계셨는데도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예수님의 부재의 증거가 아니라 동행의 흔적일 수가 있습니다. 고난은 주님의 부재의 증거가 아니라 동행의 흔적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에도 얼마든지 이 고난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또 하나 의구심은요, 지금 풍랑이 이렇게 거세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지금 뭐하고 계셨습니까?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또 뭡니까? 당신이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해서 가다가 지금 풍랑을 만난 것인데, 그렇다면 일말의 책임감을 느끼고 누구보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앞장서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상식 아닙니까? 아무리 피곤하다 하시더라도 그렇게 풍랑이 일어 배에 물이 가득 찰 정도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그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뭐 그런가 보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데 저는 이런 게 넘어가지지가 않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면 지금 풍랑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 물이 찰랑찰랑 넘치려고 하는데 이러다가 딱 죽을 것 같은데 주님이 꼭 주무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도대체 지금 이런 지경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주님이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을 보고 계시는지 아니면 깊은 잠에 들으셨는지, 도대체 주님이 내 처한 상황을 알고 계시나 모르고 계시는가, 정말 답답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억울한 사건은 십자가죠.
죄 없으신 분이 정죄를 당하셨고 십자가에서 모욕을 당하셨고요. 그러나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으시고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도대체 하나님 뭐하고 어디 계시는가? 그렇게 묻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 함께 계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가장 깊은 임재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이 거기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케 하시니까 그 광경을 보고 제자들이 풍랑이 일어날 때, 죄송합니다. 풍랑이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막 풍랑이 일어나게 되어지면은 제일 먼저 주님을 흔들어 깨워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주님을 흔들어 깨워야 됩니다. 25절에 보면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렇죠. 사실 제자들은 풍랑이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주님을 깨웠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습니다. 정작 그들은 모든 일 가운데 제일 먼저 했어야 할 일을 제쳐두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을 흔들어 깨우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삶의 위기를 겪으면서 기도하지 않은 거예요. 기도는 하지 않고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며 만났습니다. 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봅니다. 그러나 정작 제일 먼저 했어야 할 기도를 하지 않은 겁니다. 배가 점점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은 주님을 찾았어요. 제자들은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마가복음 4장 38절에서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께 대한 원망, 불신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우리 주님이 냉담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슬픔에 대하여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처럼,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사야 55장 8절 말씀 한번 같이 봉독하실까요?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에 대하여 무관심한 것처럼 느껴지는가 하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우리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이 다른 겁니다. 우리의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른 겁니다. 그 이후에 이사야 55장 9절에 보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고 우리가 상상치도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를 돕고 계시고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제일 먼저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흔들어 깨야 됩니다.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더욱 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26절에 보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은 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왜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다고 하셨는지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찾지 않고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했던 것, 그것이 결국은 불신입니다. 만일 정말 믿음이 강한 자였다고 하면 제일 먼저 주님 붙잡고 씨름했을 겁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스스로 일을 풀어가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불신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책망을 받은 겁니다. 또 하나는 풍랑을 바라다보고 두려워했던 겁니다. 제자들은 마땅히 주님을 절대적으로 믿었어야 합니다. 그들이 탄 배가 아무리 풍랑이 밀려 요동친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안전하다고 믿고 두려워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어떻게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의로운 손으로 붙잡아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주님이 병든 자를 고치려 하시고 백부장의 하인을 말씀 한마디로 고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 앞에서 주님께서 얼마나 많은 이적을 이미 행하셨습니까? 제자들은 가장 가까이에서 그걸 다 봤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에게 풍랑이 일어나니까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는 고치실 수 있을런지 몰라도 이 풍랑은 어찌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게 불신이고요, 믿음이 적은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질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7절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27절 시작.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제자들이 어떻게 됐어요? 놀랍게 여겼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님 발 앞에 꿇어 엎드려 예배드리고 있는 것, 이것도 진짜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주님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하여 용서를 비는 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믿고 신뢰하던 모든 태도를 다 버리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좋았던 세상의 쾌락을 버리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고 하는 것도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에 대한 경이로움이 있어야 됩니다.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주님이 내게 행하신 일에 대한 경이로움이 있어야 합니다. 또 제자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바람과 바다는요, 가장 변덕스러운 요소가 많은 것을 상징하죠. 가장 변덕이 심한 요소들, 가장 잘 다스려지지 않는 세력들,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 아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주님의 손 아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진짜 이것을 믿으신다면 주님 붙잡고 씨름하시는 게 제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주님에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십니까? 그렇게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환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이십니다. 우리를 모든 질병에서 고쳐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풍랑이 일어날 때 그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위기 가운데 구원해 주신 분이심을 분명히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일어나셔서 바다와 바람을 향하여 잠잠하라 명하시면 그 즉시 바람과 바다가 순종해서 잔잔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갑작스러운 돌풍이 부는 것처럼 인생에 많은 위기들이 닥쳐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시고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마침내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실 구세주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를 체험하는 귀한 생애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경기중앙교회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저들의 가정과 그 생업의 현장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